안녕하세요. 양달농장입니다. 오늘은 비가림 하우스에 두둑 모아진 요 전경을 지금 보이고 계시는데요. 요 두둑 모으는 과정을 좀 소개해 드려 볼까 해요. 이 비가림 하우스는 노지보다 이렇게 한정된 공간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약간 신경을 쓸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과정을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오늘은 하우스 골을 모는데요.
네.
오늘 우리는 이 트랙터로 안 하고,
트랙터가 좁아서 들어올 수가 없지 뭐 하우스는.
예, 그래서 어디 가서 또 뭐 임대하고 뭐 그래 귀찮고 그래서 관리기로 해요 그냥.
그러니까 네. 네.
예, 관리기로 해도 뭐 잘 돼요.
네. 그래서 이제 네.
관리기로 이제 했는데, 예, 두둑을 몰려면은 이 센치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배토기 센치를 정확히 잘 맞춰야지 골이 잘 맞아요. 그래서 이제 고추골 같은 경우는 보통 요 밑에 배토기를 보시면은 요 밑 부분이 있어요.
네. 네.
요게 두둑 맨 밑부분이거든요. 거기가 이제 보시면 아시다시피 한 60cm, 60cm.
네.
예.
<clears throat> 그럼 요거는 조정이 되는 거예요?
예, 요거는 넓게 하려면 넓게 하고 좁게 하려면 좁게 하고, 마음대로 요거를 풀어서 여기 요거를 풀어서 조정을 하시면 돼요.
아, 예. 아, 그걸로.
요걸로 조정이 가능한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우리는 60cm로 맞춰서 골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네.
그리고 요 높이도 요 조정이 되는 건데, 우리는 점적 관수를 하기 위해서, 예, 평판을 대고 있어요.
네. 네네네.
평판을 대면은 이 나중에 점적 관수 할 때 고리 우에가 패내기 때문에 점적 관수 하기가 좋아요.
네.
깔기가.
아, 물 호수 말하자면, 네.
예. 그리고 이제 한 가지가 있는데 원형이 있는데, 그건 일반 노지에 점적 관수 안 했는데, 그런 데는 이제 원형판을 끼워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럼
그리고 이제 요 골 높이는 약 한 25cm 정도 되겠네요.
이쪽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센치.
요렇게 보면 한 25cm, 예, 25cm 정도 이렇게 높이로 해놨어요.
예. 예.
그러니까 적당히 골이 잘 맞이더라고요, 예쁘게.
그러니까 요거는 넓게 우리는 될 수 있으면 넓게, 옆으로 넓게, 넓게 하는 거죠.
예. 예, 예. 예. 우리는 다른 거에 비해서 좀 골이 넓고 펜펜하게 해요.
점적 관수. 응. 예, 점적 관수를 하기 위해서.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이제 며칠 전 어제까지 다 해서 거름 뿌리고 비료 뿌리고 2차 로타리까지 다 쳐서 비료와 거름을 골고루 다 섞어 놓았어요.
예. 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줄을 띄워서 골을 몰 예정이에요.
예. 네.
그래서 지금부터 줄을 띄우는 과정과 골 무는 과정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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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두둑을 이제 요거를 계산을 해서 해야 되니까 그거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이게 하우스가 전체 폭이 지금 우리 거는 7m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원래는 이게 작년 같은 경우는 5골을 넣었습니다.
음. 음.
왜 그랬냐면 작년 같은 경우는 중만생종을 해서 키가 크기 때문에 5골을 넣었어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1m 한 30 정도, 그 정도 띄워서 했는데요.
예. 네.
올 같은 경우는 조생종을 선택을 했어요. 품종을.
그러면 키가 이제 덜 크겠죠?
예, 그래서 키가 작은 관계로 인해서 골을 한 골을 더 넣을 예정이에요.
네. 음.
그래서 지금 7m 하우스에 6골을 넣을 예정이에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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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 과정을 설명을 해 드릴게요.
예. 네.
줄 띄워서 간격 맞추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예. 간격은 이 하우스 대에서 50cm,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50cm를 띄우고서 여기는 요 헛골이 됩니다.
네. 헛골이 되는 거죠.
예?
네.
그 상태에서 요거 1m로 아까 잘라놨다 그랬죠? 요거를 갖고 이렇게 금을 그어요.
예.
이렇게 쭉 이렇게 해나가면은 이게 6골이 생겨요. 딱. 예?
음. 편리하네요. 그렇게 하면은.
예. 아, 이게 되게 편하고 좋아요.
재래식이지만 뭐 우리 나름대로.
또 간격도 정확히 맞출 수 있고, 이게 이걸 안 하고 하니까
음. 네.
잘하려고 해도 기계로 하다 보니까 수동으로 하니까 자꾸 삐딱하게 돼요, 골이.
그러면은 양쪽에서 해줘야 되나요? 요쪽 저쪽에서 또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양쪽에서 줄을 이어서 저쪽 끝으로 가서 이제 양교매를 긁어서 표시를 할 거예요.
네. 네. 네.
표시만 해가지고는 안 되니까 줄을 띄워가지고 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부터 줄 띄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예, 그럼 우선 이런 쇠 말뚝을 하나 준비하세요.
예. 네.
그리고 이렇게 줄을 묶습니다. 이렇게.
음.
이거는 그냥 꽉 묶으면 돼요.
음.
그래서 안 클러지게만 묶고, 그 다음에 여기로 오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줄 표시에는 금 있죠?
네. 아까 줄 표시해 놓은 데다가. 네.
거기다가 이렇게 꽂습니다. 예.
네.
그 다음에 이거를 한 군데 놓고
예.
계속 끌고 가세요. 이렇게 쭉 이렇게.
이쪽도 아까 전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요 가위를 하우스에서 50cm 띄우고서 동일하게 여기다가 정확히 꽂아 주시고 당긴 다음에 이렇게 줄을 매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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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돌려 매시고 이게 계속 옆으로 이동을 할 거기 때문에 단단히 묶어 주셔야 돼요.
네네네. 예.
흘러지지 않도록 이거 웅쳐 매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이제
그 다음에 또 1m를 이렇게 띄우시는 거예요. 요 잣대로. 그 다음에 또 이거 말뚝을 하나 가져와야 되는데 안 가져왔네요. 아, 참.
<laughs> 네, 이따가 이제 좀 갔다가 하면 되죠, 뭐.
예.
네.
우선 임시방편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이걸로 이렇게 한 다음에 1m 딱 이렇게 잣대를 해서 여기죠.
예.
이렇게. 그럼 여기다가 또 이렇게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꽂습니다.
예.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되니까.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두 줄을 할 수가 있죠.
네.
네.
예.
줄을 따라서 이렇게 금을 그어줍니다. 네, 그러면 똑바로 되겠죠?
아, 그래야지 이제 따라서 하기가 좋죠. 기계 가지고. 이렇게 선을 줄 따라서 쭉 그어서 가면 됩니다. 선이 하나 생기는 거예요. 한 선이 그어졌으면 두 선을 이렇게 함께 두 줄씩 띄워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는 지금 이걸 촬영을 하느라고 우리 양달 아저씨 혼자 하고 있지만 양쪽에 서서 같이 하면은 아주 쉬워요. 한 줄씩 한 사람은 내려가고 한 사람은 올라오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두 선이 그어진 거예요. 그러면 요 줄을 또 다시 한번 옮겨야 되겠죠? 그래서 아까 표시줄을 해놨잖아요. 표시선. 그 선에다 갖다 요거를 뽑아서 꼽는 거예요. 그 선 해놓은 쪽으로 1m 간격으로 해놓은 거를. 그래서 요거를 뽑은 다음에 아까 그 표시선 해놓은 데다가 갖다가 꼽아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두 줄씩 옮겨가면서 하면은 아주 쉬워요. 우리 나름대로 이렇게 터득한 겁니다. 이렇게 돼서 각 선이 생겼죠. 이렇게 이 선이 이제 두룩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요 선 하나에 두룩 하나, 이 선이 그래서 중심이 돼가지고 요 선 하나에 두룩이 되는 거예요. 그걸 중심으로 해서 우리 양달 아저씨가 관리기로 요거 두둑을 이제 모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요, 한 번 해갖고는 안 되고요. 이게 이제 두 번 했는데 또 좀 더 이렇게 좀 아주 곱게 잘 하려면은 한 세 번 정도 해주더라고요, 우리 양달 아저씨는. 그렇게 되면 이제 두둑이 이제 흙도 고와지고 두둑도 약간 이렇게 높아지면서 아주 예쁜 두둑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골을 6골을 이렇게 해서 두둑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두둑을 다 만든 다음에는 물을 흠뻑 주어 놓아야 됩니다. 물을 지금 흠뻑 주어 놓아야지 나중에 이제 비닐도 씌워야 되고 그러니까 흠뻑 주어 놨다 하면은 나중에 모종 심었을 때 모사리가 주눅이 안 들고 바로 살아붙게 됩니다. 그래서 물을 흠뻑 주어 놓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비가림 하우스 고추 재배 과정 중에서 골 모으는 작업, 관리기로 작업하는 과정 보여드렸어요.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앞으로 이제 비닐 피복하는 과정하고 고추 심는 과정 앞으로 계속 쭉 보여드릴 테니까 계속 저와 함께 해주세요.